진심을 바라면 그 술은 절대 주지 마. 헛소리를 하고 왕 마 yeah. 나 라라라라라라라라 굳이 움직이지 않아도 돼.
한 번 더 해보자.
야, 그 나한테 상황을 줘. 약간 다른 다른 상황.
알았어. 너, 넌 지금 여자친구가 있는데 어떤 여자가 너한테 술 먹자고 했어.
야, 오케이. 오케이. 여자친구가 누구야? 약간 이미지.
혜진인데 휘인, 휘인 씨가 갑자기 술 먹자고 했어.
어, 여자친구가 혜진인데?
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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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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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해볼게요.
잘 잘한다 이제.
혜인아, 예. 예. 내게 진심을 바라면 그 술은 절대 주지 마. 헛소리를 하고 왕마이 춤을 출 거니까. 남자는 전부 똑같대. 아니 술 마신 남자는 다 똑같아. 그러니까 내게 술을 주지 마. 혜진아. 충분히 외로우니까. 너 가위질을 하게 날래.